이름만 들어도 낭만 가득한 그 챔피언 야스오. 이 녀석으로 말할 것 같으면 소환사의 협곡을 빛낸 사백구십칠만 칠천백칠십일 명의 소환사 중 사백구십칠만 칠천백칠십일 명의 소환사를 어마무시한 과학자로 만들어버리는 위대한 업적을 세웠으며 흔한 과학자인 아인슈타인과 어깨를 나란히가 아니라 그 이상의 성과를 낸 위대한 인물입니다. 그렇기에 라이엇이 지금 당장 야스오를 삭제시킨다면 전세계 롤 유저들의 평화를 가져옴과 동시에 이천이십이 년에는 노벨 평화상을 받게 되지 않을까요? 그래서 오늘은 이 과학자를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 예민한 과학자를 잘하기 위해서는 Q skill만 잘 맞춘다고 되는 게 아닙니다. 저와 같이 벌레 챔피언 실전 이론을 마스터한 전문가가 아닌 이상 야스오를 다루기는 매우 어렵기 때문에 정말 쉽고 간단하게 따라할 수 있는 것을 여러분들께 지금 당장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냥 하지 마세요. 이 새끼 이거 뭐하는 새끼냐? 야스오는 사실 픽한 것 자체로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는 챔피언이기에 안하는 것이 여러분들한테 심신미약에 좋지만 그래도 굳이 하시겠다면 절대로 내 야스오 플레이를 의심하지 마세요. 명량해전 때 이순신 장군의 명언이 있죠. 죽고자 하면 살 것이고 살고자 하면 죽을 것이다. 어차피 이 녀석은 개같이 부활 아니면 개같이 멸망하는 챔피언입니다. 그러니 죽음을 두려워하지 마세요.
오, 뭐야. 아, 공 이거야.
안녕하세요. 야스오를 존나 잘해서 두려운 남자 야나두 여루찌입니다. 오늘은 야스오를 강의해 볼 건데요. 풀따위가 무슨 야스오 강의냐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제가 비록 플래티넘 일이지만 상위 이 점 사구칠삼 퍼센트입니다. 수능으로 치면 일 등급이란 소리입니다. 아시겠습니까 휴먼들? 죄송합니다. 바로 라인전 조지겠습니다. 인베에서 일 킬 먹고 와서 기분이 좋아져 있는데 모르가나랑 진이 너무나도 까부는 것 같네요. 야스오는 말이죠, 미니언의 E를 잘 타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. 이거 잘못하면 그냥 대가리 박는 거나 다름이 없기 때문에 눈치껏 잘 타야 됩니다. Q stack을 모은 다음에 냅다 E로 미니언을 타고 앞으로 달려가 진을 노리는데 블랙 쉴드를 써주는 모르가나. 다시 빠져나와 한번 페이크를 줘버리니 모르가나가 놀래서 Q 써버리면 바로 블랙 쉴드가 없는 모르가나한테 탈진이 걸렸으니 섹시하게 진 공격을 장막으로 막아버리고 응 못 막았어.
어쩔 티비.
상대의 스킬 쿨 타임이 돌았으니 살짝 빠져줍니다. 그러다 무심코 던진 화세기에 모르가나가 위로 올라 가버렸! 고민도 없이 점멸 Q 평타 E 평타 Q로 마무리. 그 다음 진과 미니언을 타고 간단하게 빠져나옵니다. 이것이 바로 손가락 차이. 라인이 좀 그렇지만 이제 진만 잘 간다면 Hello. 아니 이런 쓰바. 아이씨 어차피 안 죽어. 다른 음악 틀 거야. 하... 시시해서 죽고 싶어졌다. 치속이 조금 너프를 먹었다곤 해도 라인전 초반 단계에서 최대 스택까지 공속을 쌓으니 삼 렙 공속이 단검 한 개 포함 일 점 사, 아니 렙업돼서 일 점 사팔. 이번에 정복자가 다시 버프를 먹어서 치속이랑 정복자 중 뭘 들어야 할지 고민이라면 그냥 꼴리는 거 드세요. 아니 선생님 이거 야스오 강의라고 하지 않았어요? 그렇게 사 분에 사 킬을 먹은 야스오는 무난하게 라인전을 터뜨렸고 제이스가 텔을 타러 도와주러 왔지만 야스오에겐 그저 귀여운 장난일 뿐입니다. 누구나 그럴싸한 계획들은 다 가지고 있습니다. 쳐 맞기 전까진 말이죠.
십일 킬 영 데스 영 어시 야스오, 참 귀한 게임입니다. 이렇게 되니까 상대팀이 야스오를 잡으려고 잔뜩 화가 나 있는 상태, 야스오가 잘 성장한 것만으로도 엄청난 어그로가 가능한가 봅니다. 인간미 넘치게 몇 번 죽기도 하고 실수도 했지만 앞에서 말했듯이 야스오의 두려움을 가지지 마세요. 과학자가 아닌 한 명의 검객으로서 당당한 자신의 플레이를 믿으세요.
바람을 맞아라. 소리에게 돈!
지금까지 야스오, 아니 여루찌였습니다. 그럼 끝!